파미르 고원의 아침이 밝았습니다. 마을이 조용해. 지금 6시 반이라서 그런지 사람도 안 보이고 저기 보면은 집들은 몇 가구 보여요. 어제 얼핏 내가 물어봤는데 이 마을에 한 100명 이하로 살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오늘은 이제 여기 떠나기 전에 아저씨들 여기 비닐하우스 짓는 거 한번 보고 또 동네 한번 돌아다니면서 뭐 있나 이 동네에 한번 볼 생각입니다. 이런 동네에는 슈퍼마켓이 있을라나? 없겠지. 수박이나 뭐 음료수라든지 뭐 이런 거라도 좀 사놔야지 이거 마음이 편할 텐데 가기 전에. 하루 숙박도 했지, 아침 저녁도 먹지, 아니면 마음이 불편할 것 같아요. 이제 아침 티에 이제 간단하게 빵 먹고 이제 일하러 가시는 것 같아요 본격적으로. 아, 다들 면장을 한 개 챙기시네. 일해야 되나 오늘? 보니까 여기 이제 폴로 이제 다 표시를 해두셨네. 이렇게 딱 여기 비닐하우스 딱 칠 수 있게. 수평계인가? 아, 근데 이거 뭔가 내가 좀 끼기 그래 이게. 근데 본인들끼리 이게 팀워크가 또 있어가지고 내가 또 이걸 또 붕괴트리면 안 되니까. 보니까 여기 따로 이제 슈퍼마켓은 없고 이렇게 <laughs> 스타렉스 뒤에 이렇게 해가지고 수박을 파시더라고요. 그래서 일단 수박 2개 제가 샀습니다. 이때 하룻밤 재워주시고 아침 식사도 이렇게 주셔가지고 수박이라도 제가 좀 대접하려고 수박 좀 샀습니다. 예. 제가 하는 한국말 이해할 수 있어요?
Huh?
제가 하는 한국말 지금 이해하세요?
Can you say in English? <laughs>
야스미나 씨, 지금 이제 한국어 테스트 시간입니다.
아, 아,
I mean, I am your Korean teacher today.
it's good. <laughs>
How long have you learned Korean?
5, 6, no, I think 9 months.
9 months.
Yeah. 나는 당신은 살아요. <laughs> 응.
나는 살아요.
사람, 사람.
사람.
어.
사람, like a people.
No, no. 사람.
사랑.
Yeah.
뜬금없이 갑자기 사랑한다고 하시. 나는 당신을 사랑해요.
응. 나는 대학생입니다.
몇 살이세요?
몇 살?
예, 몇 살?
How old? 아, 나는 18.
아, 19살. 아, 배달 성공. 아, 이거 생각보다 이거 무겁네. 이거 끌고 오니까. 어쨌든 배달 성공했습니다. 여기까지. 여기서 지금 모래 약간 퍼날라 가지고 저기 약간 세멘이랑 섞으려시는 것 같아요. <laughs> 제가 딴 거 도와드릴 건 없고 이거 모래 옮기는 거 이거 도와드리고 있어요. 이제 여기 진흙 옮기는 건 다 끝냈고 보니까 이 진흙이랑 자갈이랑 저 세멘이랑 해갖고 이렇게 섞으시나 봐요. 이게 이 집 거 공사하는데 이 마을 주민들이 다 같이 품앗이 같은 개념이 있나 봐요. 다 같이 지금 도와주고 계시네. <laughs> 야스미나가 오늘 그 자기 누나랑 아마 동생일 거야, 동생, 남동생 온다고 하루 더 묵고 가라고 해가지고 딱히 저도 딱히 그렇게 막 바쁜 일정도 없고 해서 하루 더 묵고 가려고 합니다. 지금 동네 혼자 둘러보고 있는데 이 작은 마을에도 보니까 100명도 안 사는 마을에도 이렇게 학교가 있어요. 보면은 시소도 있고 그네는 없어졌네. 이 빙그리 이름 기억 안 난다. 미끄럼틀도 있고 약간 초등학교 같은 곳인가 봐요. 좀 애들이 이제 더 크면은 이제 여기 다른 동네에 있는 좀 더 큰 학교로 가야 되나 봐. 어제 그 차 태워준 노가다 형님들은 다 그 바쁘게 일하고 계셔가지고 옆에서 좀 방향이 그렇고 흙 옮기는 것도 다 끝냈고 딱히 이제 할 게 없습니다. 그냥 이렇게 뭐 돌아다니면서 마을 구경이나 좀 하고 뭐 그러면서 시간 때워야죠 뭐. 보니까 여기 배구 네트도 있네. 어제 여기 애기들 엄청 많았었는데 애기들 다 일하고 있나 지금? 여기는 무슨 초소처럼 생겼다. 뭐 하는데 여긴? 뭔가 옛날에 마을 지키던 그런 초소인가? 그냥 진짜 평화로운 그 파미르 마을이네요. 사람들도 되게 순수하고 보면은 다들 좋으시더라고, 착하고. 여기도 사람 사는가? 집들이 보면 좀 약간 투박하게 생겼어 이렇게 보면은. 그러니까 안에 이제 돌이랑 딱 진짜 세멘만 섞어가지고 집 만드나 봐 여긴. 아, 심심해가지고 약간 동네 둘러보고 있는데 꼬맹이들이 엄청 많이 몰렸어요 갑자기. <laughs> 부끄러워하네 엄청. 저기 가자고? 그래 그래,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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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저기 뭐 아무것도 없어 보인 딱 봐도. 이제 사탕도 이제 다 썼다. 이제 없다. <laughs> 그거 뭐야 그거? 라멘. What is that? 라멘. <laughs> 라면 과자처럼 먹나 본데 애들. 뭐가 웃겨 이 자식들아. 내가 볼 때 저기 가면 얘네들만의 아지트가 있을 수도 있겠다. 뭐 있는지 모르겠는데 아지트가 있을 수도 있을 것 같아. 응, 얘들아 가자. Let's go.
Let's go.
<laughs> 얘들이 라면 부시래기 저거 라면 먹고 맛있네. 오랜만에 먹으니까. 에?
Ты знаешь русскую?
나, 어?
Русский. Ты знаешь?
Русский. 나 русский, no русский. Корея. Пожалуйста. Извините. 그밖에 몰라.
Спасибо.
Спасибо. Yeah. Туалет. 오케이, 오케이, thank you. Рахмат, рахмат, рахмат. 내가 불쌍하게 보이나? 계속 라면을 주지 나한테. 참 옛날에 생각해보면은 라면 값이 과자보다 살 때 저도 라면 이거 많이 먹었거든요. 부숴가지고 안성탕면 이런 거 막 300원, 500원, 400원인가? 과자가 500원이고 안성탕면이 300원이라서 초등학생 때 라면 이거 진짜 부스레기 저도 많이 먹었어요. 그 라면 스프 많이 먹으면 암내 난다고 했었는데 그 진짜인지 모르겠네. 그나저나 딱 봐도 아무것도 없어 보이는데 어딜 가는 거야? 뭐 맵지도 않은데 맵다고 그래? 별로 맵지도 않구만. 약간 짭조름하기만 하고 안 맵던데? 얘네가 한번 한국 라면의 맛을 한번 봐야지 한번 아 이거는 매운 게 아니구나 하지. 그냥 약간 치킨 스프 같은 거거든요 보니까. 근데 막 엄청 맵다고 막 아하 그래. 뭐야 이게? 애들이 뭐 특이한 걸 먹네. 예예, 알았어 알았어. 에이. Nice, 알았어. 아무 맛도 없는데 이거? 뭔 맛으로 먹어 이걸? 많이 먹어라 얘들아. 나는 못 먹겠다. 아이씨, 쓰레기 바로 버려 땅바닥에. 아이, 너 먹어, 너 먹어, 너 먹어. <laughs> 너 왜 뱉어? 그걸 왜 모아 거기다가? 나중에 너 이거 집에서 먹으려고. 하우스.
А.
알뜰히 산다. 많이 많이 먹어라. 야, 야, 많이 먹어라, 많이 먹어. 나 안 먹을게. 약간 달달한 냄새 나긴 한데. 야, 그걸 왜 먹어? 오씨, 입에다 넣어버리네 꽃을. <laughs> 아, 먹는다고 그거? 네가 먼저 먹어봐.
What
많이 먹어 이거. 아, 꽃을 여기다 달았네. <laughs> 아, 또 누가 여자 아니랄까봐. 뭐라는지 몰라.
Танамча, динамча.
디놈차.
뭔가 나한테 뭔가 러시아어로 가르치는 거.
My name is Zainura.
세누라. 아, nice to meet you, 세누라. I'm 우.
Mubarak.
우, 우.
The name U. The name U.
대나무, 예, 대나무.
Ah, yes. Good.
My name is
My name is Merona.
메로나. 어, 메로나?
My name is Camila. Merona.
메로나 아이스크림 이름인데. 어, 까밀라.
Camila.
아, your name is easy. 까밀라. 아, 까밀라. 까밀라 메로나. I can remember.
Zainura. Lollipop. Lollipop.
<laughs> 뭐야, 갑자기 춤을 춰. <laughs> 아, 자식들.
Salam alaikum.
살람 알라이쿰.
Walaikum.
어, 하트도 안 해. 왜 거기 왜 올라가? <laughs> 아, 애들 재밌네. 웃기네. <laughs> 보니까 이쪽 동네 사람들이 막 춤추고 이런 걸 되게 좋아하는 것 같아요. 아, 차 한 잔 먹고 여기 네트워크 되는 곳 찾고 있었는데 저기 사는 애들이 갑자기 오라고 해가지고. 살람 알라이쿰. 이제 친구예요, 꼬마 친구. <laughs> 그러지. 너무 좀 갑작스럽긴 한데 그래, 가자 가자. Your house.
Yeah.
아.
Just go to my room.
길이 조금 험하긴 한데. 어, 가라 가라 가라. 아, 살람 알라이쿰. <laughs> 아, what are you guys doing here? 어? 와서 여기 커피 한잔 하고 있습니다. 여기 부모님도 모른 채로 그냥 와가지고 좀 약간 처음엔 뻘쭘한 상황이 좀 있었어요. 아, 괜히 저 집에 들어갔다가 뻘쭘했네. 뭘 one minute이야. 씨. 뭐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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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식들아. 저리 가서 놀아 임마. 그건 또 왜 들고 와?
Machina. Machina.
머신? 아, 여기 타고 노나 보다 애들. 어, 빵빵. <laughs> 아, 힘들다 이제. 잘가, 바이바이. 여기 동네 애들 다 모여있네. 아까 전에 그 만났던 애들. 할 거 없으니까 그냥 여기 가서 뭐 차 한 잔 마시고 보니까 설거지도 하고. 얘는 뭐 물고기 잡으려고 그러나? 왜 망땡이를 들고 있지? 아, 내가 여기서 애들이랑 뭐 하는지 모르겠어. 우후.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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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빠밤 빠바밤. 보리밭인지 밀밭인지 모르겠는데 뭘 계속 따고 있어 애들이. 세피야. 애들이 하루 종일, 아, one is enough. 아진 아진. 애들이 하루 종일 이거 따가지고 이렇게 먹고 있어 얘가. 애들이 배가 고픈가? 야야. 아, 나 여기서 뭐 하나 애들이랑.
No, no.
잘 찾네. 나는 이거 못 찾겠는데. 맨날 여기서 완두콩만 따가지고 그런가 얘네들. 어.
Спасибо. 지금 무슨 게임인지도 모르겠는데 <laughs> 저기서 같이 게임하다가 저는 졌어요. 뭐 어떻게 해야지 이기는 건지 어떻게 해야지 지는 건지도 모르겠어. 몰라 얘네가 뭐 하는지. 졌나봐. 안녕. 야, 형님들 그새 저기 비닐하우스 다 이제 다 만드셨네. 사실 이제 아침에 돼가지고 떠나려고 했는데 또 무르갑까지 200km 거리가 아직 남았거든요, 여기서부터. 근데 가족분들이 계속 하루 더 자고 가라, 밥 먹고 가라 해가지고 <laughs> 정말 감사하지만 좀 그러네요. 그래서 딱 식사까지만 하고 그 누나가, 야스미나 누나가 밥 자기가 해준다고 해가지고 맛있는 거 그것까지만 먹고 이제 무르갑까지 가려고 합니다. 애들 또 저기서 물 먹고 있다. <laughs> 재밌게 산다, 재밌게 살아. 왜? 축구하려고? 팍 차버린다. 왜? 절로 차게? 보면 친구들 하는 일이 아침에 보면은, 아침에도 보니까 저기 막 콩 그거 완두콩 그거 따먹고 있더라고. 완두콩 따먹고 동네에서 축구하고 또 뭐야 차 한 잔 마시고 또 저녁 되면 저기 다 모여가지고 배구하고 또 여기 주변에 어슬렁어슬렁 거리고 막 저기 위에 있는 산에 가고 아니면 또 저기 있는 산에 <laughs> 가가지고 그 이상한 쪼매난 그 체리 같은 거 막 따먹고. 그렇지. 자자자. 우. I'm sorry. 그거에 비해서 또 한국에 있는 애들 보면은 다들 막 공부한다고 막 어린 나이부터 초등학교 때부터 또는 중학교 때부터 다들 바쁘잖아요, 공부한다고. 그래서 제대로 놀 시간도 없고 방학에도 막 숙제해야 되고 막 그런데 그래서 얘네들은 되게 행복하게 사는 것 같아요. 어떻게 보면 다른 관점에서 보면은 뭐가 맞다 뭐가 틀리다는 없지만 또 한국에서는 한국에 맞게 그렇게 또 살아야지만 이게 살 수 있잖아요. 근데 여기서는 또 그렇지 않아도 이렇게 그냥 동네 애들이랑 맨날 놀면서 이렇게 살 수 있으니까 그런 점은 되게 좋은 것 같네요. 또 애들 3명 다 모였다. 또 여기 다 여기 집 살고 있는. <laughs> 이빨 또 여기 빠져가지고 이빨 없지롱. 안녕. 이빨 없는데. <laughs> 아치. 아, 보면 여기 애들도 참 재밌는 게 저기서 막 계속 오라고 또 자기 집에. 야, 그 너네끼리 놀아. 아, 이거 이 동네 재밌다. 애들 보면 애들 심심하니까 그러니까 자기랑 놀자고. 야스미나가 이거 팔찌 볼 때 자기 생각하라고 팔찌까지 다 주네요. 자기가 직접 만들었다고. <gasps> 이제 곧 가야 되는데 아씨, 나 어떻게 가 이러면. 아, 이제 짐은 다 싸놨는데. 아, 가기 전에 내가 딱히 줄 건 없고 초코파이 이거라도 주고 갈까? 비상식량이긴 한데 사실 그리고 제가 뭐 돈은 안 드렸지만 뭐 너무 감사해서 수박 어제 2통 사고 약을 드렸어요. 여기가 보면 약국이 없어가지고 아픈데 보니까 약을 잘 이렇게 구하기 힘드신가 봐. 구하기 힘든가 보더라고요. 그러니까 막 동네 사람들도 와가지고 막 나한테 무슨 약 있냐 막 물어보길래 간단한 진통제하고 정로환, 그 소화불량이랑 그 설사하는데 먹는 정로환 이렇게 제가 드렸거든요. I have a choco pie. If you want, you can share with your family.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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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t's for you.
It's a choco pie. Oh, I'm okay. I didn't have that.
Ah, thank you.
Yeah, no worries.
내가 줄 수 있는 건 다 준 것 같은데 이제 뭐가 딱히 없어가지고 더 줄 것도 약이나 더 챙겨올 거 이럴 줄 알았으면 한국에서 보니까 약 되게 이분들한테는 필요한 것 같더라고, 약이. 형님들 여기 비닐하우스 공사 다 끝나셨네. 근데 보니까 이게 비닐이 아니고 보니까 플라스틱이야. Nice, nice, хорошо. 아, 해갖고 다 이렇게 볼트로 이렇게 체결해가지고. 아, хорошо, хорошо. <laughs> 너무 내가 노가다 십장인 줄 알겠다. 아저씨들 얼마나 어이가 없었을까. <laughs> 저 제대로 도와주지도 않고 다 끝나고 와가지고 아 잘했다고 막 하면은 아 내가 이 형님들이라도 열받을 것 같은데. 안에 이렇게 겨울에 이제 농사 지을 수 있게 겨울에 이제 뭐 과일이랑 채소 같은 거 이제 여기서 농사 지을 거라고 하더라고요. 워낙 겨울엔 추우니까 사기도 힘들고 물건 같은 거 여기 뭐 슈퍼마켓이 없어요. 형님들 이제 짐 챙겨오고 계세요 다. 한 이틀 동안 여기서 작업하셨네요. 그래도 제가 저 형님들 만나가지고 여기 왔지, 아니었으면 여기 오지도 못했지. 계속 하루 더 자고 가라고 했는데 아 이게 아무래도 저도 이게 시간이 그렇게 많이 있지 않다 보니까 이제 가야 될 것 같아. 더 여기 머물다간 블랙홀처럼 여기 빠져가지고 못 나올 것 같아. 너무 편안해가지고. 아, 그래서 아쉽지만 인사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레우즈백 동생이에요. 야스미나 동생. Thank you so much.
Goodbye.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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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가자 가자.
Bye. I'm going 무르고프. Yeah, bye. 애기들 보고 갈 수 있을라나? 애기들 어디 놀러 가고 없나 보다. 다 아까 산에 보니까 저기 산에 올라가 있더라고 애들. 못 보고 가겠다.
<laughs> Dapat.
Yeah.
نالك خلق بسیار.
<laughs> Thank you so much, brother.
Счастливый.
Yeah. Rahmat.
Изменить, изменить. Полиция, полиция.
Yeah. <laughs> You say that.
اه.
<laughs> Because of long hair, then jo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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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joy. <laughs> 형님, 조심히 들어가세요. <laughs> 형님, 나 먼저 갈게. 나 먼저 무르고프 갈게. 조심히 가요. 예. Take care of yourself. 다리 건너서. 형님들 집으로 가는 게 아니고 다른 데 현장에 또 가신다고 하더라고요. 와, 나 끝까지 데려다 주려고 여기까지. Okay. I will go to by walk and you guys can go to. Thank you so much, Yasmina.
Okay, thank you.
And always take care of yourself and tomorrow take her medicine. Hmm?
Thank
Thank you. Bye. Okay. I will leave now.
typing me in WhatsApp, okay?
Ah, yeah. I will send a picture and yeah. Okay, guys. See ya. Bye bye.
Bye.
<laughs> Bye bye. 하, 이제 다시 혼자서 떠납니다. 혼자가 돼서. <laughs> 이렇게 해서 이틀 동안 야스미나네 집에서 진짜 정말 가족처럼 잘 대해주셔가지고 따뜻한 정도 느낄 수 있었고 또 뭐 외롭지도 않았고 계속 잘 놀아줘가지고 배 고프지 않게 식사도 엄청 잘했고 저 작은 마을에서 또 진짜 그 어린 꼬마애들이랑 또 진짜 재밌게 잘 놀았거든요. 그래서 막상 좀 떠나려고 하니까 조금 그러네요. 울컥하네. 이게 하루 또 머무르고 하루 더 머물렀다가 이게 또 없이 저기서 계속 이제 머무를 것 같아서 저도 뭐 아무래도 편한 게 좋죠. 익숙한 게 좋고 또 너무 잘 대해주니까 저도 감사하고 대가 없이 저렇게 사랑을 베푸는 게 쉽지 않잖아요, 솔직히 말해서. 아쉽게도 제가 식사하고 이럴 때 집 안에서는 많이 영상을 못 찍었어요. 또 어르신분들이랑 계속 식사를 하다 보니까 좀 카메라를 꺼려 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이틀 동안 파미르 고원에 있는 저 작은 village에서 정말 잘 쉬고 환영받고 가는 느낌입니다. 이번 편은 여기서 마치고 저는 계속해서 히치하이킹해서 무르갑까지 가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